시간은 세기를 넘어 울려 퍼지는 예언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흐른다. 그러나 어떤 날짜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역사상 가장 신비로운 예언자들 사이에서 기묘한 일치가 나타난다. 한국의 고서, 중국의 숨겨진 필사본, 서구의 철학적 계시들이 모두 동일한 시점을 가리키고 있다. 특정한 한 해, 이천이십오 년. 무엇이 일어나려 하는지는 이미 암호화된 언어와 난해한 은유 속에서 예고되었다. 예언자들과 현자들이 남긴 기록 속에서 한국은 전례 없는 변혁의 중심이 된다. 단순한 하나의 사건이 아니다. 이는 하나의 주기가 끝나는 순간이며 진실을 보지 못한 자들에게 내려질 심판이기도 하다. 약속과 불확실성을 품은 새로운 시대가 다가오고 있다. 예언들의 핵심에는 더욱 거대한 수수께끼가 존재한다. 단순한 시대의 변화가 아니라 인류의 운명을 바꿀 존재의 도래이다. 그 존재는 모든 사람에게 인식되지 않을 것이다. 환상 속에서 살아가는 자들은 그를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의 존재를 이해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변할 것이다. 그 존재는 조각난 것들을 하나로 모으고 보이지 않는 경계를 허물며 잊혀진 질서를 회복할 운명을 지닌 자이다. 과거의 예언자 남사고는 그의 저서 격아뮤록에서 봉인된 경고를 남겼다. 그의 예언에 따르면 헤아릴 수 없는 힘을 지닌 존재가 나타날 것이며 미래의 부처인 미륵의 상징을 지니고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의 등장은 단순한 구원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는 피할 수 없는 심판을 가져올 것이다. 탐욕과 물질주의에 빠진 자들은 그를 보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열린 마음을 지닌 자들은 다가올 변화 속에서 살아남을 길을 찾을 것이다. 또 다른 예언서 정감록 역시 같은 메시지를 담고 있다. 낡은 체제의 주기는 곧 붕괴할 것이다. 더 이상 유지될 수 없는 것들의 폐허에서 새로운 지도자가 등장할 것이다. 그는 정의와 올바름의 본질을 담은 이름을 지닌 자이며 혼돈을 뚫고 나아가 그림자를 버릴 준비가 된 자들을 인도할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비밀은 한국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먼 과거 중국 당나라 시대에 저술된 추배도에서도 다가올 일을 예견하고 있다. 그 아홉 번째 예언에서는 동쪽에서 빛이 번쩍일 것이라 기록되어 있다. 빛을 가져올 존재가 나타나지만 많은 이들에게 거부당할 것이다. 세상은 어둠을 통과해야만 그 빛을 볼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서양의 예언자 루돌프 슈타이너의 말이 있다. 그는 생애 말기에 이천이십오 년을 전환점으로 지목했다. 그의 예언에 따르면 인류는 부와 권력에 대한 끝없는 탐욕 속에서 길을 잃을 것이다. 그러나 동방, 즉 시간을 초월하여 존재해온 한 곳에서 새로운 힘이 솟아날 것이다. 그것은 세상의 균형을 회복할 수 있는 힘이 될 것이다. 남사고, 조선의 현자는 이 운명의 무게를 느낀 유일한 인물이 아니었다.
당나라 시기 중국에서 저술된 추배도는 불길한 비전을 기록했다. 그 책의 한 페이지에는 수수께끼 같은 삽화가 있다. 한 손에는 빛나는 구체를 들고 다른 손으로는 하늘을 가리키는 외로운 남자. 그 그림과 함께 적힌 시구는 동방에서 빛이 떠오를 것이며 균형을 가져오지만 저항에 직면할 것이라고 예언한다. 새로운 질서를 받아들이길 거부하는 자들은 어둠 속에서 고통받을 것이다. 세월이 흐르고 제국들이 흥망성쇠했으나 이 예언은 남아있었다. 과거의 지혜자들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무엇을 알고 있었던 것일까? 어떻게 그들은 이십일 세기의 인류가 전례 없는 영적, 도덕적 위기에 빠질 것을 예측할 수 있었을까? 우리는 대한민국을 바라본다. 폐허에서 다시 태어나 침략과 전쟁, 분단을 견뎌낸 나라. 그러나 많은 이들이 알지 못하는 것이 있다. 이 땅은 언제나 보이지 않는 힘들의 무대였다. 수많은 예언이 한국을 가리키는 것이 결코 우연이 아니다. 어떤 것이 움직이고 있다. 그리고 그것은 모든 것을 변화시킬 것이다. 또 다른 신비로운 한국의 예언서 정감록은 낡은 체제의 붕괴와 새로운 지도자의 등장을 예고한다. 그는 정복자가 아니라 회복자로 나타날 것이다. 그의 사명은 파괴가 아니라 재건이다. 그러나 이 전환이 평화롭게 이루어지지는 않을 것이다. 세계는 변화를 거부할 것이며 진실은 왜곡될 것이다. 그리고 많은 이들이 이해할 수 없는 것에 맞서 싸우려 할 것이다. 서양의 예언가 루돌프 슈타이너 역시 이 순간을 경고했다. 그는 인류가 권력과 통제에 대한 끝없는 탐욕 속에서 길을 잃을 것이라고 보았다. 그러나 그는 동방이 회복의 열쇠를 쥐고 있다고 말했다. 세계 문명들 중에서 한 국가가 새로운 주기의 중심으로 떠오를 것이며 그 나라는 바로 한국이 될 것이라고 했다. 주위를 둘러보면 이미 사건들이 전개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세상은 불안정하다. 전쟁은 더 이상 전장에만 존재하지 않는다. 그것은 사람들의 정신 속에서, 정보의 흐름 속에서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다. 진실은 무기가 되었고 거짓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다. 예언들은 임박한 위기를 경고하지만 동시에 해결책도 제시한다. 혼돈 속에서 질서를 가져올 존재. 이들은 단순한 전설이 아니다. 시간 속에서 전해져온 메시지이며 아직 실현되지 않은 운명의 메아리다. 한국의 고대 기록들은 큰 변화의 시대를 예고한다. 세계의 균형이 시험받을 것이며 새로운 시대가 탄생할 가능성을 시사한다. 이천이십오 년이라는 해는 반복적으로 등장한다. 그것은 전환점이며 혼돈이 사라지고 질서가 자리 잡는 순간이 될 것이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이 변혁의 중심이 될 것이다.
한국은 언제나 저항의 땅이었다. 고대 왕조에서부터 현대의 부흥에 이르기까지 이 나라는 전쟁과 침략, 상상할 수 없는 도전 속에서도 살아남았다. 그러나 예언들은 말한다. 그 사명이 과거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한국은 어둠 속에서 세계를 인도할 빛이 될 수 있다고. 십육 세기의 예언자 남사고는 위기의 시대에 한국에서 한 존재가 나타날 것이라고 예측했다. 그는 전통적인 통치자가 아닐 것이다. 오히려 서로 다른 민족과 신념, 문화를 하나로 묶을 수 있는 인물이다. 그의 상징은 정의와 진실이 될 것이며 그의 사명은 혼돈 속에서 조화를 회복하는 것이 될 것이다. 지금 세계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바라보면 이 예언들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알 수 있다. 인류는 전례 없는 위기에 직면해 있다. 인공지능과 기술의 발전은 노동, 소통, 심지어 인간관계까지 재정의했다. 감정적 단절이 심화되었으며 영적 가치는 물질적 진보라는 이름 아래 점점 잊혀지고 있다. 인류는 갈림길에 서 있다. 그리고 이제 어느 길을 선택할 것인가. 그러나 이 시대 속에서 대한민국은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혁신의 선두에 선 이 나라는 세계 최고의 기술 중심지 중 하나로 성장했다. 또한 한국의 문화는 국경을 넘어 음악, 영화, 문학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 단순한 미디어 현상을 넘어 이러한 영향력은 더 깊은 의미를 지닌다. 그것은 새로운 의식으로의 전환을 알리는 신호, 전 세계적인 각성의 시작일 수 있다. 중국의 가장 존경받는 예언서 중 하나인 추배도는 동쪽에서 떠오르는 빛이 세계로 퍼질 것이라고 예언한다. 이 빛은 강제로 퍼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과 정신을 사로잡으며 공통된 사상과 가치를 통해 인류를 하나로 연결할 것이다. 많은 학자들은 이 예언이 현실화되고 있다고 보고 있으며 한국의 끊임없는 혁신과 끈기가 그 증거라고 말한다. 또한 한국의 예언서 정감록은 거대한 변혁이 민중이 시련을 겪는 시점에서 시작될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다. 이 시기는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준비가 된 자들을 시험하는 과정이 될 것이다. 현재 한국이 겪고 있는 저출산 문제, 청년들의 불확실한 미래, 경제적 도전들은 이러한 전환기의 일부일지도 모른다. 그러나 예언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것은 이 어려움을 지나고 나면 새로운 지도자가 등장할 것이며 그는 변화와 재생의 희망을 가져올 것이라는 점이다. 서양에서도 비슷한 예언이 존재한다. 철학자 루돌프 슈타이너는 동방이 인류의 영적 각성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내다보았다.
그는 물질주의의 만연이 인간의 유대감을 약화시킬 것이며 균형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사회적 모델이 필요하다고 주장했다. 특히 그는 고난과 지혜의 역사를 가진 동방의 한민족이 이 전환을 주도할 것이라고 말했다. 만약 고대 현자들의 말이 사실이라면 대한민국은 단순한 경제 성장 이상의 운명을 지니고 있을 것이다. 이 나라의 문화적 영향력, 기술적 발전, 역사적 회복력은 오늘날과 같은 불확실한 시대에 세계가 필요로 하는 것일지도 모른다. 한국이 이야기의 중심에 서 있는 것은 우연이 아니다. 그것은 하나의 사명이다. 이 나라의 국민들은 오랜 시련 속에서 단련되었으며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다. 만약 예언이 옳다면 한국의 역할은 단순히 미래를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그 미래를 이끄는 것이다. 수세기 동안 한국의 현자들과 예언가들은 전례 없는 도전이 인류를 덮칠 시대를 예고했다. 그러나 그들은 동시에 희망에 대해서도 말했다. 그것은 새로운 시대의 도래이며 그 시대는 동방에서 시작될 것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대한민국이 있을 것이다. 예언들은 결코 파멸에 대한 것이 아니다. 그것은 변화에 대한 것이었다. 십육 세기의 남사고는 세계적 위기 속에서 한 존재가 나타날 것이라고 예언했다. 그는 지배자가 아닌 통합자, 인류를 새로운 이해의 길로 이끄는 자가 될 것이다. 그의 존재는 세상을 가르는 분기점이 될 것이며 그는 아무 곳에서나 태어나지 않는다. 그는 고통과 극복의 역사를 가진 땅에서 태어날 것이다. 그리고 그 땅이 바로 대한민국이다. 추배도는 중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예언서 중 하나로 동방에서 빛이 떠올라 세계를 이끌 것이라고 예언한다. 그러나 그 빛은 군사력이나 경제적 지배를 통해 퍼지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지식, 혁신, 그리고 사람들을 영감으로 이끄는 힘에서 비롯된다. 현재를 돌아보면 대한민국이 이미 그 역할을 수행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한국의 문화는 수십억 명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다. 기술 발전은 미래를 형성하고 있으며 경제적 회복력은 세계적 위기를 넘어서고 있다. 수많은 도전 속에서도 한국은 여전히 성장하고 저항하며 혁신을 거듭하고 있다. 예언을 아는 이들은 이러한 흐름이 바로 징조라고 말한다. 서양의 철학자 루돌프 슈타이너는 물질주의가 세상을 집어삼킨 후 동방에서 새로운 비전이 떠오를 것이라고 예언했다. 그는 한 국가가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영적 세계와 기술을 잇는 다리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과거와 미래를 연결하는 중심이 될 것이라고. 그리고 오늘날 우리는 대한민국이 그 중심에 서 있음을 목격하고 있다. 현재 세계가 직면한 위기는 예언 속에서 묘사된 상황과 유사하다. 국제적 긴장이 고조되고 있으며 세계 경제는 불확실성 속에 흔들리고 있다. 기술은 발전하지만 인간 소외와 두려움도 함께 커지고 있다.
기계와 알고리즘이 지배하는 시대에 인간의 본질이 무엇인지 의문을 갖게 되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 그러나 예언자들이 강조했던 것은 대한민국의 운명이 다른 방향으로 향할 것이라는 점이다. 한국은 위기 속에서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다시 태어나도록 설계된 나라다. 수많은 전쟁과 시련을 극복하며 놀라운 성장과 혁신을 이뤄낸 역사는 이 나라가 아직 완성되지 않은 운명을 향해 나아가고 있음을 시사한다. 예언을 믿는 자들은 이천이십오 년이 이 전환점의 시작이 될 수 있다고 본다. 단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점진적인 변화의 과정이 시작될 것이다. 무언가가 정렬될 것이며 새로운 지도자가 등장할 수도 있다. 새로운 의식이 확산될 것이며 불가능해 보였던 것들이 점점 현실이 되어갈 것이다. 미래는 정해져 있지 않지만 그 징후들은 점점 선명해지고 있다. 대한민국의 역할은 아직 완전히 드러나지 않았지만 이 나라의 역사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한국이 결코 운명 앞에서 물러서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이천이십오 년이 다가오면서 한국을 세계의 등불로 묘사한 오래된 예언들이 새로운 의미를 띠기 시작했다. 최근 한국에서 벌어지는 사건들은 이러한 예언들과 놀랍도록 맞아떨어지고 있으며 세계의 이목이 대한민국에 집중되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대한민국은 민주화 이후 가장 큰 정치적 위기를 맞이했다. 윤석열 대통령은 야당을 국가 전복 혐의로 지목하며 계엄령을 선포했다. 예상치 못한 이 조치는 전국적인 시위를 불러왔고 국회는 즉시 계엄령 무효 결의를 통과시켰다. 불과 몇 시간 만에 윤 대통령은 계엄령을 철회했지만 이 사건은 한국 사회에 깊은 상처를 남겼다. 이러한 정치적 혼란과 이후의 질서 회복 과정은 과거 예언서들이 예측한 혼돈 속에서의 변화와 맞닿아 있다. 대한민국은 내부의 위기를 극복할 능력을 갖춘 나라로 증명되었으며 이러한 강인함은 향후 세계를 이끌어갈 국가로서의 자격을 더욱 굳건히 하고 있다. 정치적 문제를 넘어 대한민국은 기술과 문화의 강국으로서 확고한 입지를 다졌다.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와 같은 기업들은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을 지배하고 있으며 이는 현대전자기기의 필수적인 핵심 부품이다. 세계가 이러한 반도체에 의존하는 만큼 한국의 내부적 불안정은 글로벌 경제에 즉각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변수로 작용한다. 문화적으로도 대한민국은 전례 없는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 케이팝, 한국 드라마, 그리고 케이뷰티 산업은 전 세계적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며 혁신과 창의성의 상징이 되었다. 이러한 문화 확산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 대한민국을 글로벌 트렌드의 중심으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한반도는 역사적으로 지정학적 긴장감이 높은 지역이었다. 북한과의 복잡한 관계, 중국, 일본, 러시아와의 인접성은 한국 외교의 신중함을 요구한다. 최근의 정치적 위기는 동맹국들에게도 우려를 불러일으켰으며, 특히 천구백오십삼 년 정전협정 이후 한반도의 군사적 주둔을 지속해온 미국은 한국의 안정성을 예의주시하고 있다. 대한민국의 안정성은 단순히 지역 안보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에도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어떤 형태의 혼란이든 그것은 공급망, 금융시장, 그리고 국제적 전략동맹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따라서 향후 몇 년간 한국이 이러한 불확실성 속에서 어떻게 균형을 유지할 것인가는 매우 중요한 과제가 될 것이다. 고대 예언서들이 변화의 시대에 한국이 세계를 이끌 운명을 가졌다고 예견한 것처럼 현재의 상황은 그 예언과 점점 더 맞아떨어지고 있다. 최근 정치적 위기에서 보여준 회복력, 기술적 문화적 영향력의 확장 등은 대한민국이 불확실성 속에서도 세계를 선도할 능력을 갖추었음을 보여준다. 오늘날 세계는 기후변화, 정치적 양극화, 경제적 변혁 등의 거대한 도전에 직면해 있다. 이런 상황에서 대한민국은 변화에 적응하고 혁신을 이루어가는 국가로 떠오르고 있다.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하면서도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발전하는 모습은 다른 국가들에게도 희망과 용기의 상징이 되고 있다. 수세기에 걸쳐 한국은 고난과 변화의 역사를 쌓아왔다. 전쟁으로 분단된 시절부터 세계적 강국으로 성장하기까지 이 나라는 수많은 도전과 승리를 경험했다. 그리고 고대 예언들은 언젠가 대한민국이 세계를 비출 나라가 될 것이라고 말한다. 만약 그 예언이 실현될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면 바로 지금이 그때일지 모른다. 이천이십오 년이 빠르게 다가오면서 우리는 거대한 전환의 시대를 목격하고 있다. 남사고, 정감록, 추배도의 예언을 연구하는 이들에게 이 시기는 시련과 동시에 희망의 시기다. 과거에는 단순한 글고로만 여겨졌던 예언들이 이제는 현실 속에서 하나둘씩 실현되는 듯하다. 최근의 정치적 혼란, 경이로운 기술 발전, 전례 없는 문화적 영향력, 그리고 전 세계가 대한민국의 역할에 주목하는 이 모든 상황은 다가오는 변화의 전조일 수 있다. 세계는 지금 거대한 재정의의 순간을 맞이하고 있다. 각국은 경제적 위기, 환경적 도전, 전통과 현대의 충돌 속에서 해결책을 모색하고 있다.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서 대한민국은 독보적인 적응력을 발휘하며 균형을 유지하고 있다. 첨단 기술의 발전과 깊은 문화적 뿌리를 동시에 지닌 한국은 그 어떤 나라보다도 미래를 개척할 준비가 되어 있다. 고대 예언서들은 새로운 시대가 파괴가 아니라 변혁을 통해 도래할 것이라고 말한다.
대한민국은 세계를 지배할 필요가 없다. 이미 문화, 혁신, 그리고 끊임없는 자기혁신을 통해 인류에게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 만약 예언이 맞다면 전 세계적 의식의 각성은 이곳에서 시작될 것이며 이천이십오 년은 그 여정의 출발점일 뿐일지도 모른다. 그러나 아무것도 확정된 것은 없다. 미래는 언제나 미지의 영역이다. 하지만 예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이미 정해진 길이 존재하며 그 길을 따라갈 용기를 지닌 자들만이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다는 것이다. 대한민국의 운명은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 하지만 지금의 선택들이 앞으로 수세기를 정의할 것이다. 세계는 지켜보고 있다. 그리고 징후를 읽을 줄 아는 사람들은 지금이 특별한 순간임을 알고 있다. 대한민국의 역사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준다. 가장 위대한 변화는 시대의 흐름에 순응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운명을 개척하는 자들에 의해 이루어진다는 것이다. 대한민국은 변혁의 길을 걷고 있다. 기술 혁신, 문화적 영향력, 그리고 숱한 시련을 이겨낸 저력은 이 나라를 불확실한 시대의 길잡이로 만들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이 다가오면서 기대감은 점점 커지고 있다. 과연 이 시기가 예언이 실현되는 순간이 될 것인가? 동방의 빛이 인류의 새로운 사이클을 밝힐 것인가? 지금 역사는 쓰이고 있다. 세계가 지켜보고 있으며 대한민국은 그 사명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이 예언들이 당신에게 의미가 있었다면 아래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은 대한민국이 새로운 시대를 이끌 운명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이 이 논의의 중요한 일부가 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활성화하여 다음 미스터리와 예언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좋아요는 저희가 더욱 놀라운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제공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멈추지 마세요. 지금 화면에 나타나는 다음 영상에서 더 많은 숨겨진 비밀과 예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클릭하고 계속해서 이 여정을 함께하세요.